5학년 친구들 모두 건강하지요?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길어지면서 조금 다들 지치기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긴 시간 학교에서 공부하지 않고 온라인은 짧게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해요. 우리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오늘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통분을 배웠죠. 그것을 이용해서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책 74쪽, 75쪽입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통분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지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하여 아래에 있는 두 분수를 통분해 보세요. 수학책 여백에다가 적고서는 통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했나요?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죠. 곱셈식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은 2 곱하기 4죠. 이것은 다시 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12는 2, 6, 12. 다시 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3. 두 수를 곱해주면은 공배수가 되죠. 최소 공배수가 되려면 그래요. 겹치는 부분 중에서 하나를 빼줘야 되죠. 따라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죠. 2, 2는 4, 4, 2, 8, 3, 8에 24. 따라서 공통분모는 24겠네요. 방법 2로도 할 수 있죠. 거꾸로 된 나눗셈 2, 4, 8, 2, 6, 12, 2는 4, 2, 3은 6, 니은자로 곱해주죠. 2, 2는 4, 4, 2, 8, 8, 3, 24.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구했습니다. 그러면 분자를 구해보죠. 8에서 24는 얼마를 곱했나요? 8, 3, 24, 5, 3, 15. 두 배 해줬죠? 위에도 2배, 3, 2, 6. 답은 24분의 15, 24분의 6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볼까요? 교과서 74쪽입니다. 슬기와 연수는 용돈을 똑같이 받았습니다. 슬기는 용돈의 9분의 5를 저금했고 연수는 용돈의 12분의 7을 저금했습니다. 누가 저금을 더 많이 했는지 알아봅시다. 이 문제 그냥 딱 봐도 분수의 크기 비교이네요. 그래도 살펴보죠. 주어진 것을 살펴볼까요? 용돈이 어떻다고 했습니까? 그래요. 똑같이 받았다고 했습니다. 주어진 것 두 번째, 슬기는 용돈에 얼마를 저금했습니까? 9분의 5. 연수는 얼마를 저금했나요? 12분의 7.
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요. 누가 더 많이 했는지 이름을 적으라는 거죠. 어떻게 풀면 될까요? 분모가 다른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적어보세요. 모두 다 적었나요? 그래요. 통분해주면 되겠죠. 어떤 친구들은 어림짐작을 하려고 그림을 그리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슬기하고 연수가 용돈을 똑같이 받았죠. 슬기는 전체를 9등분 한 것 중에 5등분이죠. 이 9등분을 내려면은 중간보다 조금 이렇게 가죠. 그래서 얘는 앞쪽은 4등분을 해주고 길이가 비슷하다고 하고 뒤에를 5조각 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조각 맞죠? 그 중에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만큼이네요. 연수는 10이면 이건 쉽죠? 절반을 하면 6이고 다시 6조각, D를 다시 6조각이니까 3조각하고 다시 또 잘라주고 12등분 중에 7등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등분. 대충 누가 더 많은지 알 수 있겠네요. 하지만 정확하진 않죠. 통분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분의 5와 12분의 7을 통분하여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통분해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했나요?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간단한 방법 2를 해보죠. 3, 3은 9, 3, 4, 12. 더 되나요? 더 이상 나누어질 수 없죠. 니은자로 곱해줍니다. 3, 3은 9, 9, 4, 36. 36. 위아래 같은 수를 곱해서 분자를 구해줍니다. 9, 4, 36. 5, 4, 20. 12에서는 그렇죠. 곱하기 3을 해줘서 36이 되죠. 7 곱하기 3, 3, 7에 21. 36분의 20, 36분의 21이네요. 어디가 더 크나요? 그래요. 12분의 7이 더 큽니다. 누가 저금을 더 많이 했나요? 적어주세요. 그래서 누구입니까? 연수이지요. 그래요. 분모가 다른 분수를 비교하려면은 반드시 통분을 해주어야 되죠. 우리가 지금껏 약수와 배수를 배우고 그리고 그 복잡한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를 배웠잖아요. 이 모든 게 결국 아하, 그렇구나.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였네요. 수학책 75쪽입니다. 세 분수 4분의 3, 6분의 5, 3분의 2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아, 문제가 업그레이드 됐네요. 두 분수가 아니라 세 분수로 늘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어떻게 풀면 될까요? 한번 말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일단 우리가 두 분수는 크기 비교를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얘랑 얘랑 두 분수를 일단은 통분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공통분모가 나오겠죠. 그 공통분모를 다른 하나랑 통분하죠. 그래서 분모가 다들 똑같아지니까 비교할 수 있겠죠. 또 다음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둘둘씩 비교하면 되겠죠. 얘랑 얘랑 비교하고 얘랑 또 얘랑 비교하고 이렇게. 그리고 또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겠죠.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아니면 전에 얘기한 것처럼 수직선 같은 그림을 그려서 비교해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차례대로 다 한번 해볼까요? 먼저 두 분수를 통분하고 그 다음에 다음 분수를 통분해보죠. 앞에 있는 이 두 개부터 통분을 해보죠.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되니까 2, 2는 4, 2, 3은 6, 2, 2는 4, 4, 3, 12, 12네요. 그럼 이 10이랑 이 남은 3이랑도 또 통분을 해줘야겠죠. 3하고 그러면 12를 통분해 봅니다. 3, 1은 3, 3, 4, 12. 다 곱해줘야겠죠? 12네요. 따라서 이 세 수를 다 12로 통분을 해줘야 되겠네요. 자, 4, 3, 12, 3, 3은 9, 6, 2, 12, 5, 2, 10, 3, 4, 12, 4배니까 여기도 4배, 2, 4, 8. 복잡해 보이지만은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두 분수끼리 통분하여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일시정지 누르고 문제를 모두 다 풀어주세요. 모두 다 했나요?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두 분수를 공통분모를 찾아보죠. 최소 공배수 2, 2는 4, 2, 3은 6, 2, 2는 4, 4, 3, 12, 12, 12. 4 곱하기 3을 하면 12가 되죠. 4, 3, 12 위아래 똑같이 곱해줘야 되니까 3, 3은 9, 6, 2, 12 위에도 똑같이 곱해줘야죠. 5, 2, 10, 12분의 10이 크네요. 두 번째 거 3, 2, 6, 3, 1은 3, 3, 2, 6. 공통분모는 6입니다. 6분의 5는 그대로 적고 3, 2, 6 두 배니까 위에도 곱하기 2, 2는 4. 6분의 5가 크네요. 4, 3은 그냥 곱해주면 되네요. 4, 3, 12, 4, 3, 12. 분자 구하죠. 곱하기 3, 위에도 곱하기 3, 3, 3은 9, 3, 4, 12, 위에도 곱하기 4, 2, 4, 8.
4분의 3이 크네요. 6분의 5가 4분의 3보다도 크고 3분의 2보다도 크네요. 6분의 5 1등, 남은 거에서는 4분의 3이 2등이네요. 그림을 이용하여 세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일시정지 누르고 풀어주세요. 4분의 3 색깔 칠하고 6분의 5 칠하고 3분의 2도 칠합니다. 그래서 각각 12분의 얼마가 나오는지 적어주세요. 모두 다 풀었나요? 그럼 확인해 보죠. 0부터 1까지를 전체를 4도막으로 냈으니까 가운데 한 도막 해주고 양쪽에 한 번 더 해주면 4도막이 되죠. 이 중에 부분이 3도막, 여기까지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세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분의 9. 6분의 5 보죠. 0에서 1까지를 6부분인 거죠. 전체를 6등분. 그럼 가운데 한 등분 해주고 다시 두 개씩 해주면 전체가 6등분 되죠. 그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분의 10. 다음 3분의 2, 0에서 1까지를 3등분한 거죠. 한 등분, 두 등분, 세 등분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 둘, 두 등분. 3분의 2는 이만큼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2분의 8. 자, 다 구했지요? 크기가 큰 분수부터 차례대로 써주세요. 가장 큰 거는 12분의 10이죠. 즉 6분의 5. 그 다음 12분의 9니까 4분의 3. 마지막으로는 12분의 8이니까 3분의 2. 자, 그러면은 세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앞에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일시정지 누르고 말해봅니다. 그래요. 두 분수를 통분한 다음 다른 분수까지 통분해서 결국에는 세 개의 분모를 모두 다 통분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두 분수끼리 통분하여 차례대로 비교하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또 지금 한 것처럼 그림을 그려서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3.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표를 알맞게 써 넣어 봅시다. 일시정지 누르고 통분해서 크기 비교해가지고 부등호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했나요? 확인해 보도록 하죠. 나눗셈 뒤집어진 것. 최소 공배수 구하죠. 3, 1은 3, 3, 4, 12, 3, 4, 12. 분자를 구해주죠. 12분의 8은 근데 그대로니까 그냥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그리고 3분의 2는 3, 4, 12 곱하기 4를 해준 거죠. 2, 4, 8. 아, 얘는 같네요. 다음 5하고 8. 이거 공통으로 들어가는 약수 없네요. 곱해주죠. 5, 8에 40. 자, 위아래 얼마를 곱하나 보죠. 5, 8에 40. 위에도 4, 8에 32. 8, 5, 40. 위에도 5 곱해서 5, 5, 25. 40분의 32가 크네요. 다음은 대분수네요. 그런데 앞에가 똑같죠. 따라서 뒤에 분수의 크기로 결정 나겠네요. 최소 공배수 해보죠. 2, 5, 10, 2, 6, 12. 니은자로 곱해주니까 2, 5, 10, 10에다 6 곱하니까 60이네요. 1은 그대로 적어주고 분자 구해보죠. 6배 해줬겠죠? 그러면 위에도 6배, 6, 9, 54. 12는 5배 해줬겠죠? 곱하기 5를 해줬으니까 11 곱하기 5는 55. 따라서 1과 12분의 11이 큽니다. 끝! 그래요. 힘들더라도 차근차근 통분을 해주고 위아래 똑같은 수를 곱해서 분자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통분만 할 줄 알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다만 그렇죠. 통분을 계속 연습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수학 익힌 책 50쪽, 51쪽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